안녕하세요. 김 선생입니다. 오늘은 암에 좋은 음식, 암 예방을 위한 건강한 음식 5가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식품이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암세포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암 예방을 위한 과일과 채소. 신선하고 다양한 과일과 채소는 항산화물질과 영양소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당근, 블루베리 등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 예방을 위한 비타민 D 함유 식품. 비타민 D는 일부 종류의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과 함께 자연에서 비타민 D를 얻을 수 있는 음식으로는 연어, 마른 소고기, 계란 노른자 등이 있습니다. 암 예방을 위한 어류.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어류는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연어, 고등어 등은 심장 건강을 촉진하면서 동시에 암세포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암 예방을 위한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녹차를 정기적으로 섭취해보세요. 암 예방을 위한 토마토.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돼 있어 전립선, 간 등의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피망, 당근, 시금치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높아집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고 과다한 알코올 및 트랜스 지방이 많은 식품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28세 이후부터 사람은 늙기 시작합니다. 오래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래 사는 삶, 건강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암에 좋은 음식, 암 예방을 위한 건강한 음식 5가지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건강은 긴 여정입니다. 건강을 방치하지 마세요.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 건강 챙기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